산단 규제 없고 중량물 특화 대형공장 매각. 공장 네트웍스는 전국 공장 창고 전문 부동산으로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드론, 유튜브, 에이아이 등 혁신 마케팅을 통해 빠른 계약을 이뤄냅니다. 외국 기업 유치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과 일본 기업에 효과적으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전국 중공업이나 프레스, 조선기계 업종을 겨냥한 대형 공장 매각건입니다. 경남 의령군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산단이 아닌 개별 입지로 업종 제한이 덜하고 중량물 취급이나 인허가가 유용성 면에서 뛰어난 장점을 가집니다. 공장 규모는 대지 이만 삼천백사십 제곱미터에 건물 면적 만 육천칠백팔십칠 제곱미터고 단층 구조의 대형 제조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백 킬로와트의 수전설비, 그리고 오 톤과 이 점 팔 톤의 호이스트가 총 열아홉 대, 그리고 태양광 발전소가 이천 킬로와트가 포함되어 있어 중량물 제조 및 가공, 프레스라인 가공 등 물론 월 사천만 이상의 발전 수익까지 창출할 수 있습니다. 추천업종은 철강, 프레스 가공, 도료, 플랜트 조립, 조선, 기자재 등 전력과 공간을 모두 요구하는 산업 전반에 적합합니다. 입주는 계약 후 삼 개월 정도로 보시면 되고, 인근 국도와 지방도로와 인접해 대형 차량 진출입이 원활하고 수도권 대비 저렴한 단가가 장점입니다. 산단이 아닌 일반 공업지역의 수익형 태양광 설비까지 완성도 높은 중량물 설계에 전국 중공업 기업들에게는 이보다 더 알맞은 매물은 찾기 어렵습니다. 일반 산단의 규제가 없는 일반 공업지역에 중량물 제조의 최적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대형 기계공장 매각건입니다. 소재지는 경남 의령군 의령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이만 삼천백사십 제곱미터에 건물 면적 만 육천칠백팔십칠 제곱미터입니다. 일반 공업지역의 건축물은 공장이고 동력 오백 킬로와트에 호이스트가 십구 기, 태양광이 이천 킬로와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웍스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